기도에 관해 당신이 아는 모든 것이 틀렸다면 어떨까요? 신과 대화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그 방법을 통해 답을 얻고 즉각적인 평화를 누리고 상상도 못했던 방식으로 삶이 변화될 수 있다면 어떨까요? 많은 사람이 기도하지만 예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의 힘을 실제로 경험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기도가 들리지 않게 하는 실수를 저지르고 있지는 않나요? 이 영상의 끝까지 머물러 주십시오. 오늘은 실제로 결과를 가져오는 기도의 비밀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현존을 실질적이고 심오한 방식으로 느끼기 위해 지금 당장 무엇을 바꿔야 할지도 알게 될 것입니다. 간단한 기도가 당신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다면 어떨까요? 평화와 치유를 가져다 줄 뿐만 아니라 신과 더 깊은 관계를 맺을 수 있는 기도 방법이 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모두 기도하지만 자신이 올바르게 기도하고 있는지 궁금해 본 적이 있나요? 예수님이 직접 밝혀주신 여러분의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더 나은 방법이 있습니다. 잠시 생각해 보세요. 지금 당장 당신의 삶에서 단 한 가지만 바꿀 수 있다면 무엇을 바꾸고 싶으신가요? 재정적 어려움이 스트레스의 원인이 될 수 있을까? 깨진 관계의 고통인가요? 아니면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막는 엄청난 불안의 무게인가요? 어떤 도전이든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평화와 지속적인 자유를 가져다주는 하나님과 연결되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이야기할 때 저지르는 가장 흔한 실수를 알아보고 예수님이 가르치신 대로 더 큰 힘과 목적, 그리고 마음의 평화를 가지고 기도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도에서 가장 흔한 실수 중 하나는 우리가 누구에게 말하고 있는지 인식하지 못한 채 서둘러 무언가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6장 9절에서 기도에 대한 가르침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말씀하심으로 시작하셨습니다. 그는 기도는 예배로 시작되어야 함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라고 말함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함과 위대함, 그리고 모든 것에 대한 주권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거룩하다라는 단어는 신성하고 따로 구별되고 모든 경의를 받을 만한 것을 의미합니다. 출애굽기 3장 5절에 나와 있듯이 불타는 떨기나무 앞에 선 모세를 기억하십시오. 그가 가까이 오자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신발을 벗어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야. 이것은 단지 물리적 공간에 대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존의 거룩함을 인식하는 것에 대한 것이었습니다. 기도할 때는 먼저 하나님이 누구인지 선포하세요. 주님, 당신은 거룩하시고 나의 창조주, 나의 아버지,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저는 당신이 누구인지 경배합니다. 라고 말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관점을 바꾸고 당신의 마음이 그분과 진정으로 연결되도록 준비시킵니다.
기도는 단순히 요청하는 시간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존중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또 다른 흔한 실수는 기도를 요구사항 목록으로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10절에서 당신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당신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라고 가르치십니다. 여기서 우리는 기도는 하나님께 우리의 소망을 들어달라고 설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의 뜻에 맞추는 것이라는 것을 배웁니다. 마태복음 26장 39절에 묘사된 겟세마네 동산의 예수님을 생각해 보세요. 그는 기도했습니다. 아버지, 가능하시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소서. 그러나 내 뜻이 아니라 당신의 뜻이 이루어지소서. 예수님은 헤아릴 수 없는 고통에 직면하셨지만 하나님의 계획이 더 위대하다는 것을 믿으셨습니다. 기도할 때, 주님, 저는 당신을 신뢰합니다. 일이 제가 기대했던 대로 되지 않더라도 저는 당신의 뜻이 완벽하다는 것을 압니다. 제 계획을 포기하고 제 마음을 당신의 마음과 일치시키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해보세요. 쉽지는 않겠지만 이를 통해 하나님께서 당신이 아직 볼 수 없는 방식으로 일하실 수 있는 문이 열립니다. 불확실성 속에서도 신의 뜻을 신뢰하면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실수는 걱정이 기도를 지배하도록 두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1절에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라고 우리에게 가르치셨습니다. 이러한 과정은 우리에게 미래에 대한 두려움에 얽매이지 않고 현재의 필요사항에 대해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출애굽기 16장에서 광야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의 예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매일 아침 그들에게 만나를 주셨지만 그날 먹을 만큼만 주셨습니다. 더 많이 저장하려고 하면 상할 것입니다. 이는 일상적 신뢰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기도할 때 현재 순간에 집중하세요. 주님, 오늘 제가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내일을 걱정하지 않고 당신의 신실함을 신뢰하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십시오. 매일 하나님께 의지하면 그분과의 신뢰가 강화되고 관계가 더욱 깊어집니다. 많은 사람들은 원한을 품는 것이 하나님과의 관계를 막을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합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6장 12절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하오니 우리 죄를 용서하옵소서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즉, 용서는 우리가 요청하는 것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베푸는 것도 된다는 뜻입니다. 용서는 자신에게 행해진 일을 정당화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고 오히려 분노로부터 자유로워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공간을 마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기도할 때, 주님, 저는 이 사람을 당신의 손에 맡깁니다. 제 마음을 치유해 주시고 당신의 은혜 안에서 걷는 법을 가르쳐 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용서하면 마음이 평화롭고 치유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인생의 도전에 혼자 맞서도록 만들어지지 않았다는 사실을 종종 잊습니다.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13절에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라고 기도하라고 일깨워 주십니다. 이는 기도가 단지 축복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일상의 싸움에서 신성한 도움을 구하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유혹은 여러 가지 형태로 올 수 있습니다. 포기하고 싶은 마음, 분노로 치닫는 경향, 하느님의 길에서 떠나는 것 등이 있습니다. 보호를 요청함으로써 당신은 굳건히 서기 위해 신성한 힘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시고 보호해 주실 것을 온전히 신뢰하며 도망쳤습니다. 그는 신의 도움에 대한 믿음으로 오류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기도할 때는 하느님께 당신을 곤경에 빠뜨릴 수 있는 상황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간구하십시오. 주님, 저는 혼자서는 충분히 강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저를 위해 정해 주신 길에 머물도록 도와주시고 제 믿음을 해칠 수 있는 모든 것으로부터 저를 보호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십시오. 이 기도의 부분은 하나님이 우리의 방패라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싸움을 혼자서 맞서라고 요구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예수님을 신뢰하며 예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자유롭게 하라고 요구하십니다. 예수께서는 또한 기도는 대중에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개인적이고 친밀하게 이루어져야 한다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6장 6절에서 그는 기도할 때는 네 골방에 들어가 문을 닫고 은밀히 계시는 네 아버지께 기도하라. 그러면 은밀히 행하는 일을 보시는 네 아버지께서 상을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는 기도는 다른 사람에게 좋은 인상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진실한 관계를 맺는 것이라고 보여줍니다. 주목과 인정을 추구하는 세상에서 이러한 일깨움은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해졌습니다. 다니엘서 6장 10절을 생각해 보세요. 하느님께 기도하는 것이 금지된 때에도 그는 자기 방에 들어가 예루살렘을 향해 창문을 열고 하루에 3번씩 기도했습니다. 그는 눈에 띄고자 한 것이 아니라 그저 신에 대한 자신의 헌신을 보여주고 싶었을 뿐입니다. 조용한 방이든 조용한 구석이든 심지어 자연 속을 걷는 동안이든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개인적인 공간을 찾으세요. 주님, 저는 여기 있습니다. 당신과 함께 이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 제 마음에 말씀해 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기도가 다른 사람에게 자신을 드러내는 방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연결되는 순간이 되면 기도는 힘과 변화의 원천이 됩니다. 흔히 오해되는 사실 중 하나는 기도가 의미 있으려면 완벽하게 구성되거나 엄격한 패턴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6장 7절에서 이렇게 가르치십니다.
기도할 때에는 이방인들처럼 헛된 말을 되뇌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마태는 기도는 단어 수나 목소리에 관한 것이 아니라 진실성에 관한 것이라고 일깨워 줍니다. 신은 공연을 원치 않습니다. 신은 진실을 원합니다. 사무엘상 1장 10절부터 13절에 나오는 한나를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아이를 위해 기도할 때 너무 괴로워서 입술이 움직였지만 소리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제사장 엘리는 그녀가 술에 취했다고 생각했지만 하느님께서는 그녀의 진심을 보시고 그녀의 기도에 응답하여 그녀에게 아들을 주셨습니다. 기도할 때 완벽한 말을 찾는 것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그저 하나님께 솔직하세요. 주님, 저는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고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을 보시고 어떠한 화려한 말보다 여러분의 진실성을 더 소중하게 여기십니다. 기도는 발표가 아니라 대화입니다. 가까운 친구에게 말하듯이 솔직하게 하느님께 말하십시오. 사람들이 저지르는 일반적인 실수 중 하나는 자신의 기도가 들린다는 것을 의심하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마태복음 21장 22절에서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을 것이니라 고 우리를 격려하십니다. 마태는 믿음이 기도의 기초임을 보여줍니다. 믿음이 없다면 당신의 말이 바람에 사라지는 것처럼 느끼기 쉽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볼 수 없더라도 하나님께서 모든 말씀을 들으시고 이미 일하고 계시다는 것을 신뢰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마태복음 9장 20절에서 22절에 나오는 혈루증에 걸린 여자의 이야기를 생각해 보세요. 그녀는 12년 동안 고통을 겪었지만 예수께서 가까이 오셨다는 말을 듣고 그분의 옷만 만져도 나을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예수님을 감동시켰고 예수님은 그녀의 신뢰가 그녀를 고쳐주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께 다가가세요. 주님, 당신이 제 말을 들으신다는 것을 믿습니다. 저는 당신이 제 삶에서 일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아직 결과를 보지 못하더라도요, 라고 말하십시오. 믿음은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능력 사이의 공간을 채웁니다. 우리가 그분을 신뢰할 때 우리는 상상도 할 수 없는 방식으로 그분께서 행동하실 수 있는 문을 엽니다. 많은 사람들은 의미 있는 기도를 하려면 길고 정교한 기도가 필요하다고 생각하지만 예수님은 마태복음 6장 8절에서 너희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구하기도 전에 너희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아신다고 일깨워 주십니다. 마태는 하나님께서 이미 우리 마음의 욕망과 필요를 알고 계시다고 가르쳐 줍니다. 그는 긴 설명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그저 우리가 그에게 더 가까이 다가가기를 바랄 뿐입니다. 마가복음 10장 46절부터 52절에 나오는 바디매오를 생각해 보세요.
예수께서 바디매오에게 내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라고 물으셨을 때 바디매오는 긴 말을 하지 않고 단지 선생님, 보고 싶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께서 그를 고쳐주셨습니다. 기도할 때는 말이 자연스럽게 흐르도록 하세요. 주님, 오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겪고 있는 일에서 저를 인도해 주시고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하세요. 기도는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강력한 것은 종종 가장 단순한 것이다. 신은 당신의 어휘보다 당신의 마음에 더 관심을 갖습니다. 당신의 말이 아무리 단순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당신의 말씀을 들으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예수께서는 누가복음 11장 10절에서 우리에게 귀중한 교훈을 가르쳐 주십니다. 구하는 자마다 얻고 찾는 자마다 얻고 두드리는 자마다 열릴 것이니라. 이 구절은 우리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이 마땅하지만 받는 데는 과정이 필요하다는 것을 일깨워 줍니다. 하나님의 응답은 항상 즉시 오는 것은 아닙니다. 많은 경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지금 당장 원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필요한 것을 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준비시키거나 상황을 준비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또한 요한복음 15장 7절에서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것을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지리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완벽한 타이밍에 맞춰야 함을 일깨워줍니다. 창세기 17장에 나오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그들에게 아들을 주겠다고 약속하셨지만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는 오랜 세월이 걸렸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기다리는 동안 하나님을 신뢰하는 법을 배워야 했습니다. 그들이 의심했을 때조차도 예수님은 충실하셨고 자신의 말씀을 지키셨습니다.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 보이더라도 하나님의 약속은 확실합니다. 기도할 때 주님의 타이밍을 신뢰하는 법을 배우세요. 아버지, 당신이 제 삶에서 일하고 계시고 완벽한 타이밍으로 응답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당신의 계획이 항상 제 계획보다 낫다는 것을 알면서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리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십시오. 기도할 때 인내심을 갖는 것은 신앙의 표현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필요할 때 공급해 주실 것이라는 믿음은 그리스도인의 삶의 필수적인 부분입니다. 기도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나 원하는 것을 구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혜를 구하는 것도 의미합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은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지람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러면 주시리라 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삶의 모든 면에서 그분의 인도를 구하길 원하십니다. 가끔 우리는 분별력을 필요로 하는 크고 작은 결정에 직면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혜를 위해 기도할 때 우리는 우리가 내딛는 모든 발걸음에 주님의 인도가 필요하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열왕기상 3장 9절에 나오는 솔로몬의 말씀을 기억하세요. 솔로몬은 왕이 되었을 때 부나 권력 또는 적에 대한 승리를 요구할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백성을 정의롭게 다스릴 수 있는 지혜를 하느님께 구했습니다. 하느님께서는 그의 기도에 응답하시어 그에게 지혜를 주셨고, 솔로몬은 정의롭고 신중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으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믿음으로 구할 때 우리에게도 똑같은 지혜를 주고 싶어 하십니다. 기도할 때, 주님, 저는 당신의 인도가 필요합니다. 제가 당신이 보시는 대로 사물을 보고 당신을 공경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말하세요. 기도는 신성한 지혜를 얻고 우리 삶의 방향을 받는 강력한 방법입니다. 기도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는 우리의 말을 하나님의 약속과 일치시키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기도를 통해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마태복음 4장 4절에서 예수님은 사탄의 유혹을 받으실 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고 대답하셨습니다. 성경과 일치하여 기도할 때 당신은 신성한 진리를 확신하고 당신의 삶의 힘을 가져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는 단순한 요청이 아니라 하나님의 살아 계신 말씀에 기초한 신앙의 선언이 됩니다. 또한 마태복음 26장 39절에서 겟세마네에서의 예수님의 예를 생각해 보십시오. 십자가의 고통 속에서도 예수님은 아버지, 만일 할 수만 있다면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이 기도는 우리에게 우리의 뜻을 하나님의 뜻에 복종시키고 하나님께서 더 크고 더 좋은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것을 믿는 법을 가르쳐 줍니다. 기도할 때 당신의 상황에 맞는 구절을 찾아 믿음으로 선포하세요. 예를 들어 재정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주님, 주님의 말씀은 빌립보서 4장 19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영광스러운 풍성함을 따라 여러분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저는 당신의 공급을 신뢰합니다. 이런 관행은 신앙을 강화하고 당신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뜻에 대한 확신을 가져다 줍니다. 이러한 원리를 탐구할 때 기도는 헛된 의식이나 그저 일련의 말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세요. 그것은 창조주와 진실한 대화를 나누는 것이며 당신의 마음을 창조주의 마음과 일치시키는 수단이며 평화, 명확성, 자신감을 가져다 줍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하는 법을 가르쳐 주셨고 우리가 그분의 모범을 따를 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는 강화되며 우리의 상황뿐만 아니라 우리의 내면도 변화합니다.
이제 생각해 보세요. 당신은 어떻게 기도해 왔나요? 당신의 기도는 하나님의 말씀에 기초한 것인가요? 당신은 주님의 타이밍을 신뢰하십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기고 여러분의 경험을 공유해 보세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고 채널을 구독하여 신앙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더 많은 성찰을 팔로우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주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여러분의 여정에 힘을 주시길 바랍니다.